자, 오늘 삼월 육일입니다. 네, 코인 시장 먼저 가볍게 볼게요. 어제 밤에 뭐 우리 방송 마치고 약간의 팝업이 나왔어요. 약간의. 예, 유에스 달러 차트로 잠깐 보시면, 음, 아이고. 예, 유에스 달러를 보시면 요러, 요렇게 이제 뭐, 예, 제법 양봉다운 양봉이 나오긴 나왔습니다. 왼쪽, 왼쪽 고점을 넘겼으면 좋았는데, 예, 아직은 뭐 왼쪽 고점을 넘기진 않은, 예, 넘겼으면 좋았는데, 어쨌든 뭐, 일단은 뭐 해외 차트로 보시더라도, 예, 이제 지난번에 설명드렸지만 뭐 이렇게 한번 팝업하고 조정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게 아니냐, 이렇게. 예, 그래서 아마 이렇게 추세 달고 뭐 조금 한, 한 파동은 더 갈 가능성이 있어, 있, 있는 흐름으로 바뀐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원화 기준으로 다시 보시면, 예, 조금 이제 범위를 좀 작게 이렇게 보시면, 예, 뭐 이제 워낙 폭이 뭐 아시다시피 폭이 좁아요. 예, 결론적으로는 아직까지는 뭐 크게 보면 이렇게 수렴이죠. 현재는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수렴이고, 제가 지금 피보나치로 볼 때 이 왼쪽 저점과 고점 여기에 뭐 한 이 정도 수준에서 여기죠. 예, 여기 이, 이 수준에서, 예, 마치 뭐 박스권 뭐 비슷하게 이렇게 형성한다는 말씀 드렸었고요. 예? 네, 그래서 현재 뭐 아직은 좀 명확하진 않은데, 예, 뭐 좀 구질구질하게 아주 뭐 강한 양봉이 갈 만한 그런 또 특별한 뭔 또 없어요. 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결국은 금융시장은 모든 게 돈이 지배하는 시장이라 돈이 확 들어와야 되는데 돈이 확 들어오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뭐 반등하고 뭐 이렇게 약간 지저분하게 가더라도 이렇게 지저분하게 왼쪽처럼 가더라도 이게 지저분하게 갈 가능성이 높지 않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게 뭐 한번 쭉 조금 가니까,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지난번에도 이렇게 한번 올라가고 제가 요 무릎에서 한번 저기 매수를 한번 어, 강조를 드렸었죠. 예? 그리고 거의 일주일 끌고 올라갔어요. 예? 그것처럼 조금 간다고 해서 막 추격해 가지고는, 예, 그렇게 득을 보기가 어려운 장세예요. 예? 그래서 그냥 차분하게, 아유 그냥 가나 보다, 조금 움직이면 움직이나 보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고, 예, 그렇게 보시고 차분히 접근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범위를 좀 나눠서, 나눠서 보면, 뭐 여기서 여기, 여기 이렇게 나눠서 보면, 예, 나눠서 보면은 제가 다 지우고 새로, 예? 그럼 이번에 이제 한번 팝업 했던 거 이렇게 이제 보시면, 애들이 뭐 좀 지저분하게 움직이면 또 뭐 장난질 많이 칠 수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가는 척 하다가 또 씨 뭐 밑으로 또 깨고 막 이런 짓도 할 수 있어서 조금 주의해야 돼요. 예? 그 현재로 볼 때는 로케이션상, 예, 지난번에 이렇게, 이렇게 한번 올리고 이중바닥 만들고, 이중바닥으로 봐야죠. 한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 수준에서 일단 저점 안 깼으니까, 예? 하고 한번 들었고, 여기서 이제 조정이 뭐 어떤 형태든 뭐 마무리가 되면, 예, 한 번은 뭐 더 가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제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를 뭐 아주 강력하게, 예, 이거 뭐 반드시 사야 된다, 지금 안 사면 큰일 난다, 이런 말씀 드리긴 어렵고요. 예, 그런 가능성에 접근해 보신다라고 보고 보시고요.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기서 이제 무브먼트가 한 파동을 더 올라가면 결론적으로, 예, 여기서 뭐 한 오십 퍼센트 레벨 지금 정확하게 요 올림폭에, 예, 오십 퍼센트 레벨 일단 지지가 된, 뭐 된 거를 일단 보고, 예, 여기서 한 파동이 더 간다면 뭐, 예, 궁극적으로는 뭐 좀 느리지만, 느리지만 뭐 한, 지금 한 왼쪽에 보이는 한 백칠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수준, 그 자리 수준까지가 결국은 최종적인 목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다만 요즘 그 코인 시장이 뭐 아주 막 번개불에 콩 먹듯이 강한 변동성으로 빨리빨리 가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더디고 그 다음에 누를 거 다 누르고 하기 때문에, 예, 이거를 뭐, 예, 뭐 흔한 말로 뭐 그냥 이빨 깎게 물고 존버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분야, 예, 분야 분야별로, 예, 가볍게 보실 것 같아요. 예. 현재로서는 얘가 얘들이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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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장면에서, 예, 착하게 아주 착실하게 뭐 이렇게 바닥 조금 뭐 이렇게 오른쪽 만들어 주고 이렇게 가지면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 또 뭐 이상한 짓 해버리면 뭐 조정을 한 번 더 연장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했다가 뭐 이렇게 했다가 또 한 번 또 이렇게 픽 이런 짓을 한다든가, 예? 그럴 가능성도 여전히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예, 그 아까도 그 장초반에 설명드렸지만 여전히 아직까지는 이렇게 수렴 흐름으로 아직까지는 애들이 그려놔가지고 현재는 그래서 이, 이 사이에서는 얼마든지 아주 스트레스 받고 괴로운 일들을 애들이 만들, 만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뭐 조금 어제 올라갔다고 해서 막 맹신하고 막 따라붙고 이러면 뭐 세게, 세게 들어가고 이러면 고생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현재 그냥 범위를요, 뭐 여전히 어제보다는 조금 올려야 할 것 같죠, 당연히. 그래서 범위를 이렇게 보시자고. 이렇게 현재 범위를 이렇게 보시면 왼쪽 거 가지고 큰 그림으로 보시면, 예, 여전히 그냥 요 박스권 안에 있다. 여전히 이 박스권 뭐 한 조금 넓게는 한 이 정도까지, 한 사백만 원 초반 정도, 뭐 한, 예, 한 이 정도 수준까지, 예, 그 정도를 매수 범위로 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매수 범위로 보고 접근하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예. 얘들이 통상적으로 여기서 한번 뭐 흔한 말로 뭐 우리끼리 말로 한번 엿을 먹인다. 죄송하지만 흔한 말로 엿을 먹이면 뭐 이렇게 또 한번 장난질을 칠 수가 있어요. 예? 예, 예를 들면 뭐, 뭐 장이 좀 뭐 거지 같으니까 쉬운 얘기로 뭐 이런 뭐 좀 이렇게 해서 이제 따라 붙었더니 또 이렇게 한번 턱 깨고 짜증나게 만들어 놓고 손절했더니 다시 이렇게 들고 뭐 이런 일도 얼마든지 벌일 수 있는 장면이라 맹신하지 말고 여러분들 그냥 아이고 어차피 뭐 애들이 이 추세 안에서, 예, 이 안에서 그냥 저점을 더 이상 안 깨나 보다. 이 안에서. 예, 그래서 요, 요 범위에서 더 이상 안 깨니까 뭐 하여튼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중단 정도 수준에서, 예, 한 요, 뭐 요 정도 범위 좀 넓게 한 이 정도 범위까지 이 정도 범위에서 분할 매수 좀 해서, 예, 분할 매수해서 뭐 하여튼 뭐 잡히면 뭐 한 파동은 더 가겠지라는 이런 믿음으로, 그런 믿음으로 현재는 접근하는 게 정신 건강에 좋다고 봅니다. 예? 여기서 막, 막 그냥 막 긴장 이빠이 해가지고, 예, 막 잡아가지고는 스트레스 많이 받, 받으실 거예요. 예? 결론적으로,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현재, 예, 뭐 제가 이렇게 다시 마지막으로 그려보면, 예, 매수가를 조금 이제 만져보면, 네, 현재는 어쨌든 뭐 이렇게 여기가 일단 뭐 살짝 지지하고 좀 튀었으니까, 예, 요, 요, 이렇게 마지막 내려오는 거 가지고 이렇게 기산점을 잡아보시면, 음, 좀 말이 좀 길은데요. 죄송합니다. 예, 과정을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말이 좀 길어요. 예? 결론만 딱 말씀드리면 저도 편해요. 예, 이렇게 보면 일단은 뭐, 뭐가 됐든 여기 사백이십일만 원 레벨 있죠. 여기서는 일단 조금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예, 그래서 일단은 그 첫 번째 자리를 사백이십일만 원으로 어제보다 좀 업을 하고요. 어제보다 좀 업을 하고 사백이십일만 원. 네, 어제 뭐 사백십삼만 원이었으니까 어제 잡으신 분들은 뭐 좀, 뭐 좀 먹었죠, 당연히. 예, 뭐 좀 추접하지만 업을 하고, 혹시나 장난질 칠 경우를 대비해서 이, 이 자식들이, 예, 장난질 칠 경우를 대비해서, 예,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라스트 프라이스를 이렇게 하나를 둬서, 예, 사백칠만 원 정도 생각해요. 사백칠만 원이. 그래서, 예, 요 사이에서, 예, 삼백구십칠만 원 손절로, 예, 그렇게 해서 매수하시는 걸로 갑니다. 예, 그렇게 하고 이제 목표가를 제가 아예 뭐 정해드리면, 예, 그 정도 보고 이제 목표가는 첫 번짜리는 여기 팔팔육짜리 사백사십오만 원 정도를 보시고요. 예, 첫 번짜리는 예, 사백사십오만 원. 예, 그, 그 정도, 일단 그 정도로 볼게요. 예, 이 차 가격은 나중에 뭐 보고 그 정도 수준을 한번 접근해 봅니다. 비트코인. 네, 이어서 다른 종목 할게요.